아이에스티제이는 루틴을 최대한 수행하지만 박살날 때가 있습니다. 이때 부지런한 아이에스티제이는 곧바로 plan B를 실행시킵니다. 하지만 덜 부지런한 아이에스티제이는 잠시 무념무상 모드로 쉬어갑니다. 정교하게 설정된 루틴이 박살났으니 조금 쉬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똑같은 루틴을 재설정할 때도 있지만 아이에스티제이도 사람이어서 약간의 변형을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 루틴 A가 오전 여덟 시 운동이었는데 독감에 걸려서 일주일 동안 운동을 못하고 박살났다면 다음 루틴 B는 오전 열한 시 운동으로 변경합니다. 아침 찬 공기를 마시다가 독감에 걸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똑딱. 제 영상을 통해 아이에스티제이와 혼인신고하시길 기원합니다. 잇티제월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선공개 영상, 확장판 독점 영상, 댓글 최우선 답변, 에이에스엠알 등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해 가입해주세요.